안녕하세요. 따뜻한 복지사를 꿈꾸는 따복TV입니다. 제가 전에 2022년부터 생계급여 부양의무자 기준이 폐지된다고 했었고, 올해는 중증장애인, 내년에는 노인과 한부모 가정에 대해서 부양의무자를 안 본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내년에는 중증장애인이나 노인, 한부모 가정이 아니고서는 부양의무자를 보는데요. 그럼 수급자분은 부양의무자가 얼마 이상 벌면 수급비가 줄어드는지, 또 부양의무자 재산이 얼마 이상이면 수급자에서 탈락하는지도 궁금하실 거예요. 오늘은 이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제 유튜브에서 몇몇 분들이 옆집 할머니는 자녀가 있는데도 수급자인데 난 왜 수급자가 아니냐라고 말씀하시기도 하는데요. 정부는 자녀, 그러니까 부양의무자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수급자에서 탈락시키지 않아요. 부양의무자의 소득과 재산을 각각 계산해서 부양의무자가 대상자를 부양할 수 없을 것 같다고 생각되면 부양의무자가 10명이 넘어도 부양능력이 없다고 봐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대상자분이 자녀 때문에 수급자에서 탈락되지는 않겠죠. 그런데 옆집 아주머니 보니까 자녀가 맨날 술만 마시느라 일을 안 한다. 이런데도 부양능력이 없다고 보냐? 네, 이런 경우도 부양능력이 없다고 봐요. 부양의무자는 확인된 소득과 재산 가지고만 계산을 하거든요. 그런데 만약 부양의무자가 수급자를 부양할 능력이 조금이라도 있다 하면 그만큼을 수급자의 수급비에서 깎거나 심하면 수급자에서 탈락시켜요. 그렇다면 부양의무자의 소득과 재산이 어느 정도일 때 수급자에서 탈락하냐, 이게 궁금하실 텐데요. 아직 내년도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에 대한 지침이 나오지 않아서 정확하지는 않지만 내년에도 올해 지침과 비슷하게 간다고 가정하고 말씀드릴게요. 먼저 부양의무자의 소득 기준이에요. 이건 내년에 지금 보시는 표처럼 돼요. 이 금액이 어떻게 나오냐? 부양능력 없음의 기준은 당해년도 부양의무자의 중위소득 100% 금액이고요. 부양능력 있음의 기준은 당해년도 부양의무자 중위소득 금액과 수급자의 중위소득 40% 금액을 더한 금액이에요. 부양능력 미약의 기준은 부양능력 없음과 있음 사이의 금액이고요. 그래서 부양의무자 가구가 한 명이고 수급자 가구도 한 명일 경우 부양의무자 소득이 182만 원 이하이면 부양능력이 없다고 보고 182만 원에서 255만 원 사이일 경우에는 부양능력이 미약하다고 봐요. 또 255만 원 이상이면 부양능력이 있다고 봐서 수급자가 안 돼요. 참고로 여기에서 소득은 부양의무자의 소득만 보는 거고 부양의무자와 함께 사는 손자, 손녀의 소득은 계산하지 않은 거예요. 손자녀는 같이 살면 한 가구이지만 따로 살면 아무런 관계도 아닌 것으로 보기 때문에 그렇죠.
또 다른 예를 들어볼게요. 만약 부양의무자 가구원이 4명이고 수급자 가구원이 2명이다 하면 부양의무자 가구가 487만 원 이하로 벌면 부양능력이 없다고 봐서 수급자분의 수급비에 영향을 주지 않고 487만 원에서 611만 원 사이이면 부양능력이 미약하다고 봐요. 611만 원 이상이면 부양능력이 있다고 봐서 수급자가 안 되고요. 이 표가 좀 이해가 되셨을지 모르겠는데요. 결론은 부양능력이 없으면 수급비에 영향을 주지 않고 부양능력이 있으면 수급자에서 탈락하는 거예요. 그럼 부양능력이 미약하다는 말은 뭐냐? 정부에서는 부양의무자가 이 정도의 수입이 있으면 자기 소득의 10%는 수급자에게 줄 수 있다고 봐요. 이 10%의 금액을 부양비라고 하는데요. 부양의무자의 부양능력이 미약이라면 정부는 수급자가 받을 수 있는 수급비에서 부양비만큼 깎아서 줘요. 만약 부양의무자 기준을 제외한 수급비가 10만 원이었는데 부양비가 3만 원이다 하면 수급자분이 받을 수 있는 수급비가 7만 원이게 되는 거고, 부양비가 11만 원이다 하면 수급자에서 탈락하는 거죠. 그나마 이 부양비도 올해부터 10%이지 작년에는 30%였어요. 올해도 그렇지만 작년까지는 특히 수급자의 부양비 부담이 컸죠. 그래서 자녀 소득이 올라서 혹은 사위나 며느리 소득이 올라서 수급자에서 탈락하는 분들이 많았던 거예요. 실제로는 자녀에게 아무런 도움을 받지 않는데도 말이죠. 여기까지는 부양의무자의 소득에 대한 내용이었고, 이제부터는 부양의무자의 재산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아까 부양의무자의 소득은 부양능력 없음, 부양능력 미약, 부양능력 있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봤는데요. 부양의무자 재산은 부양능력 없음과 있음 이렇게 딱 두 가지로만 나뉘어요. 그래서 부양의무자 재산이 기준을 살짝 넘으면 수급자에서 탈락할 수 있기 때문에 잘 알아두셔야 해요. 우선 부양의무자가 결혼한 딸인 경우에는 예적금과 같은 금융재산만 보는데 이 금액이 2억 원만 안 넘으면 돼요. 결혼한 딸이 강남에 있는 20억짜리 아파트에 살지만 금융재산은 1억만 있다. 이런 경우에도 부양능력이 없다고 봐요. 소득 기준도 보니까 이런 경우는 없겠지만 어쨌든 결혼한 딸의 재산 기준이 다른 자녀들에 비해 훨씬 완화되긴 했어요. 그래서 자녀들이 모두 결혼한 딸밖에 없다고 하면 상대적으로 수급자 되기가 더 쉽죠. 그런데 미혼인 자녀나 결혼한 아들의 경우에는 좀 까다로워요. 부양의무자도 수급자처럼 기본 재산이 있어서 이 금액만큼은 부양의무자 재산에서 빼주거든요. 이 금액이 대도시 2억 2,800만 원, 중소도시 1억 3,600만 원, 농어촌 1억 150만 원인데요. 이 기본 재산까지는 부양의무자의 집, 금융재산, 자동차 순으로 재산을 더해요.
재산을 더한 금액이 기본 재산 기준 넘어가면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하는데 주거용 재산은 월 1.04%, 그 밖의 재산은 월 2.08%로 환산해요. 이렇게 해서 환산한 금액이 지금 보시는 금액 이상이면 부양 능력이 있는 것으로 봐요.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수급 대상자가 한 명이고 인천에 사는 2인 가구인 부양의무자 아들네가 있다고 할게요. 아들은 3억 원 집이 있고 1,000만 원의 적금이 있어요. 이럴 경우에 대상자분이 부양의무자의 재산 기준을 통과할 수 있을지 한번 계산해 볼게요. 먼저 3억 원에서 대도시 기본공제액 2억 2,800만 원을 빼면 7,200만 원이 남아요. 7,200만 원이 주거용 재산이니까 소득 환산율 월 1.04%를 적용하면 74만 8,800원이 나오죠. 여기에 금융재산 1,000만 원이 있는데요. 부양의무자도 수급자처럼 금융재산 500만 원은 재산에서 빼주거든요. 그래서 500만 원에 2.08%를 곱하면 10만 4천 원이죠. 그러니까 주거용 재산 74만 8천 원에 금융재산 10만 4천 원을 더하면 85만 2천 원이 되어서 부양의무자 재산 기준을 충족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 여기에 아들이 자동차를 갖고 있다고 하면 부양의무자의 재산 때문에 수급자가 될 수 없어요. 만약 대상자분의 병원비가 많이 들어서 수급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라면 부양의무자의 자동차를 처분하는 것이 좋을 수도 있죠. 오늘은 수급자가 되는데 부양의무자의 소득과 재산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말씀드렸어요. 내용이 너무 복잡하고 어려워서 이해하시기 힘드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2022년부터는 생계급여도 부양의무자를 안 본다고 하니 이렇게 복잡한 것을 생각하지 않아도 될 거라 생각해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뵐게요. 오늘은 이만 안녕.